우상 이거 안 보여?
아, 이걸 못 잡았어. 수류탄 깎게. 나이스, 수류탄.
여기 아, 내 앞에도 있다.
어. 얘네가 마지막이야? 여기 한 명 더 있는데?
야, 한 명 남았어.
어, 이쪽에 하나 있어, 이쪽에. 어디 있냐? 아, 여기 있다. 와, 야, 이 새끼 뭐야? 누워있어. 승규야, 누워있어. 잡아야 돼. 던진다. 나이스.
그러자.
그루자, 와우. 그루자 빨인데. 와우, 와우.
침착하게 쐈다.